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회개하면 천국이 가까이 옵니다. 회개하면 천국이 가까이 옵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 생활의 기본 중의 기본은 언제든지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깨어진 가정, 병든 육체, 물질의 어려움, 사람과의 원수된 인간관계, 신분의 문제, 태의 문제, 숨쉬기 어려울 만큼 나를 조여오고 괴롭히는 영적인 문제들, 어떠한 조건과 문제를 가지고 있든지 하나님께는 이것은 아무 문제가 되지를 않습니다. 왜 그러나 그 문제들까지도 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울고 몸부림치면 해결되지 못할 문제가 없고, 하나님께서 만지지 못할 심령이 없고, 하나님께서 고치지 못할 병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실 수 있고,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죄와 허물과 저주에 대한 모든 문제를 이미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믿는다면 비로소 우리의 모든 것을 십자가 아래에 내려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어요. 그 주님께 오라는데 주님은 아무런 조건도 붙이지를 않으셨습니다. 그냥 오라는 거예요. 모진 십자가도 우리를 위해 다 감당해 주셨는데 우리의 문제를 주님께서 감당하지 못하시겠습니까? 주님께서 감당해 주지 못하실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맡기지 않고 내 힘으로 좀 해결해 보려고 그러고 사람 찾아가서 좀 해결해 보려고 하니까 문제가 해결되지를 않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에 소망이 있고 십자가 그늘 아래에 생명이 있습니다. 내 짐 다 주님께 맡기고 날마다 우리 안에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인생의 모든 일 앞에 하나님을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어디 앞에 나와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신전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적 중에 기적이요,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지난주 어떤 권사님께서 저를 찾아오셔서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내가 예수님 오래 믿었는데 이제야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제야. 뭘요, 권사님? 그랬더니 하루하루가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것이 다 기적이라는 거예요. 세상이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이것이 기적임을 깨달으니까 그냥 세상이 달라 보이더래요. 이거를 봐도 기쁘고 저거를 봐도 감사하고 무엇을 봐도 감격하고 너무너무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예수님을 믿는 거구나 하고 깨달으셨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5장에도 탕자가 나옵니다. 아버지의 그늘 아래 탕자가 있을 때는 그게 기적과 은혜였지만 그때는 그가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자신의 교만과 고집과 제약으로 가득 찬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그 아들을 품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가 깨닫지 못하고 아버지를 떠나버렸습니다. 가지고 간 재산 흥청망청 다 탕진하고 그가 죽게 되었을 때에 무엇을 떠올립니까? 누가복음 15장 17절을 보면 이에 스스로 돌이켜 가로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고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죽게 되었을 때 이제 아버지를 그가 떠올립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은혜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생명입니다. 그리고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깨닫는 것이 기적이고 깨닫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4장 6절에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해서 망한다는 거예요. 코로나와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일상을 보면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요 기적인지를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것이 사람입니다. 나와 가정을 여기까지 지켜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에요. 아직 우리 사업과 가게 문 닫지 않고 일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에요. 이 어려움 중에도 우리 자녀들 공부 잘하고 취직도 되고 하는 일마다 도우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아직도 건강을 주셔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과 교회를 위해 나 같은 사람도 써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생각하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뭡니까? 감사와 찬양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밖에 할 것이 없어요, 나는. 할렐루야.
언제나 돌아갈 수 있는 것이 또 돌아갈 하나님이 내 뒤에 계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돌아가는 게 뭐나? 바로 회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였던 세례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오신 목적도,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신 목적도, 많은 기적과 기사를 베푸신 목적도, 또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복음이 무엇인가? 15절을 보니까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선포하시고 이제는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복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내가 복음을 믿는다면 여러분 진정으로 회개하셨어요? 오늘 본문 보니까 회개하고 그리고 나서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아직도 형식과 타성에 젖어 있는 회개에 머물러 있지 않는지, 아니면 내가 참 회개를 하고 진짜 회개를 하고 복음을 만났는지, 오늘 본문의 생명의 길인 참 회개의 능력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참 회개의 능력은 먼저 본문 보니까 마음이 변화되는 것이 참 회개의 능력입니다. 오늘 보면 15절 보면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러셨어요. 복음보다 더 앞서서 전제하고 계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회개, 오늘 본문의 회개를 헬라어 원문을 찾아보니까 메타노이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메타라는 것은 변화되는 뜻이야. 변화되다. 그리고 노이아는 생각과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마음과 생각이 변화되는 것이 복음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마음을 바꾸고 생각이 변화되는 회개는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삶의 방향을. 내가 가던 길에서 완전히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라는 뜻을 찾아보면 죄는 헬라 원문에 하마르타노라고 되어 있습니다. 뜻은 과녁에서 빗나가다라는 뜻이에요. 죄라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과녁에서 죄 때문에 우리가 빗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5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랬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랬습니다. 죄의 결국 뭡니까? 결국은 영원한 형벌입니다. 사망으로 우리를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죄는. 그러니까 그것에서 오는 예수님 오늘 본문 말씀 뭐예요? 그것에서 우리가 돌이키라는 말씀이에요. 회개는 마음이 변화되고 마음이 새로워지는 거기 때문에 예수님 만나기 이전에 내 속에 가득 찼던 것, 내 옛사람들을 비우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전에 내가 목숨 걸고 그냥 악을 쓰고 힘을 쓰고 애를 쓰며 쫓았던 돈, 명예, 지식, 행복, 건강, 육체의 정욕, 이세의 자랑, 또 자아, 습관, 못된 성품, 못된 기질, 이것들에서 돌이켜서 내 옛사람에 속한 마음들을 비우고 예수님께로 계속 쫓아가서 살아가라는 것이에요. 한 방향을 향해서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돌이킬 수가 없고, 다시 옛사람으로 채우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과거로 옛사람으로 돌이키지 않는 것이 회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이 이들의 직업은 어부라고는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최고의 가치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 만나기 전에 그들의 최고의 가치는 배였어요. 어부니까 그물이었어요. 가족이었어요. 그리고 생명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누가복음 5장에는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5장 8절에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뭐 했다는 건 마음이 변했다는 건 마음이, 생각이 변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20절에 보니까 곧 부르시니 그 아비 세베대의 삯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자신의 아버지, 자기가 부리는 삯꾼, 배, 그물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갔기 때문에 이제는 돌아갈 곳이 없는 것입니다. 또 돌아가려고 해도 갈 수 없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전에 내가 쫓고 내가 버리지 못하고 붙들고 있던 것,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던 것, 즐겨하던 것, 모든 것 다 버리고 예수님만이 나의 최고의 가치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는 죄를 깨닫고 뉘우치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을 넘어서서 내 마음이 변화되고 내 생각이 변화되고 내 가치관이 변화되는 상태로 살아가는 것을 참 회개라고 그럽니다.
두 번째로 참 회개해야 복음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오늘 보면 15절 보니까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하신 것은 참 회개할 때 내가 비로소 복음이 내 안에 역사한다는 말이에요. 회개해야 복음이 역사한다는 말씀이에요. 진정한 회개는 무슨 사과하고 잘못했어요, 시인하고 뉘우치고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회개는 완전히 돌이켜서 내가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과거로 돌아가려고 해도 돌아갈 수 없는 것이 참 회개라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요, 베드로가 복음 전파합니다. 복음을 전파하니까 사람들이 반응하는데 뭐라고 반응하냐? 사도행전 2장 37절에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래요. 복음은 들었단 말이에요. 복음은 이들이 먼저 들었습니다. 근데 마음에 찔림도 있었지만 진정한 회개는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38절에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랬습니다. 진정한 회개, 찔려서 아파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고 뉘우치고 시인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완전하게 새 사람이 되어서 베드로는 성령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이 회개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이 시대에는 복음이 없어서 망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의 홍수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왜 복음이 역사하지 않나? 왜 이 시대 가운데 복음이 역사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 안에는요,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으니까 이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우리 안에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지금 믿었어도, 5년 전에 믿었어도, 10년을 믿었어도, 평생을 믿었어도 구분이 안 돼요. 구분이. 예. 지금 믿은 사람이나 나중된 사람이나 구분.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그러셨어요. 구분이 안 돼요. 모양은 예수님 믿는 것 같은데 그 안에는 살리는 생명의 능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들어도 내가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마음을 비우지 않아서 이제는 내 마음에 복음이 들어올 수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어요. 이 복음의 생명의 능력을 경험하려면 내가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내가 살고, 회개해야 우리 자녀들이 살고, 회개해야 우리 가정이 살고, 회개해야 우리 교회가 삽니다. 결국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생명의 복음이 우리 안에서 역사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내 죄 때문에 찔려야 되고 아파야 되고 내 죄악으로 인해서 나의 비참하고 처참한 모습이 보여져야 됩니다. 그리고 더럽고 썩어서 냄새나는 내 죄악을 완전히 벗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예수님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나를 씻기실 수가 있는 거고, 예수님의 보혈로만 나를 정결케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보혈로만 새롭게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나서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참 회개를 하지 않으니까 가짜 복음들이 들어와서 생명이 아니라 죽이는 길로 다 끌고 들어가 버립니다. 교회가 회개를 선포하지를 않습니다. 예수 믿고 건강하게 사는 법, 예수 믿고 행복하게 사는 법, 예수 믿고 성공하는 비결, 그것들을 선포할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예수님 믿으라고 선포해야 됩니다. 예수님 믿으니까 죄를 미워하게 되고, 예수님을 믿으니까 죄악을 저주하고, 예수님을 믿으니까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죄하고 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3장 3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그러셨어요. 뭐가 뭐 없어서 망하는 게 아닙니다. 뭐를 다 내가 잃어버려서 망한 게 아닙니다. 죄 때문에 망한 것도 아닙니다. 결국 회개하지를 않으니까는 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귀한 일이 참 회개예요. 또 가장 어려운 일도 참 회개입니다. 사람은요, 죄인이라는 소리를 듣기 싫어해요. 전도 나가서도 회개하고 예수님 믿으세요, 회개해야 천국 갑니다 그러면 가다가도 발길을 멈추고 막 뭐라 그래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왜 이렇게 죄, 죄 그러냐고, 회개 회개 그러냐고, 듣기 싫어서 나는 교회에 그래서 안 다닌다고, 내가 왜 죄인이냐고 막 따지는 분이 계세요. 죄인이란 소리는 듣기 싫어요. 다른 것은 여러분 미룰 수 있어도 나중에 할 수 있지만 회개를 미루면 내 영혼이 죽습니다. 회개는 내 영혼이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당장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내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가치관이 변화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저와 여러분 안에, 또 우리 실로암 교회 위에 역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회개하면 천국이 가까이 옵니다.
구원의 절대적인 조건 중에 하나가 뭐냐? 회개입니다. 오늘 본문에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선포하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셨지만 마태복음 4장엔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4장 17절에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그랬어요. 말씀 그대로를 풀면 회개하면 회개할수록 내게 가까이 오는 것이 무엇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가까이 온다는 거예요. 천국이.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과 마태복음 4장